다 같이 시작하시도록 하시겠습니다. 시작하시기 전에 먼저 기도 드리고 시작하도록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희가 당신의 말씀을 열고 펼 때에 저희와 함께하여 주시옵고 성령 하나님께서 이 모든 공부를 지도하시사 저희가 당신께서 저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그 모든 지식과 또 영적인 말씀과 저희의 이끄심을 받아 감당하기에 부족함 없는 저희 모두들 될 수 있도록 축복 내려주시옵기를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은 제가 여러분과 함께 십이 과 아, 일요일 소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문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히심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이번 과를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억절 먼저 한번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마가복음 십오 장 삼십사 절입니다. 제구 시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 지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를 번역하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자, 마가복음 십오 장은 수난 어, 중심의 주제입니다. 그러나 여기에 등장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역설입니다. 아, 그래서 그곳에서 묻는 질문은 무엇입니까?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만약 예수님께서 그 질문에 대해서 그렇다라고 대답하셨다면 신문이 어, 거기서 끝났겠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내가 말하였도다. 아, 즉답을 피하셨습니다. 그래서 유대인의 왕이라고 하는 것이 어, 이 대제사장에게 있어서 원래 예수님을 정죄하였던, 신문하였던, 원래 의도하였던 어떤 죄목이 아니라 빌라도에게 맞도록 로마의 관원이 십자가의 형을 내리도록 그렇게 바꾼, modify 시킨 그러한 죄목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빌라도는 예수님을 보자마자 무엇을 알았습니까? 이분이 죄가 없다는 것을 분명히 알았습니다. 그 당시에 이 본디오 빌라도, 이 본디오가 이 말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그의 출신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의 출신은 이태리 남부에서 원래 이 로마 제국과 반대에 섰던 한니발과의 전쟁에서도 이 포에니 전쟁이, 이 차 포에니 전쟁에 있어서도 오히려 한니발을 도왔었던 그의 아, 이 족속들. 그래서 정치적으로나 민족적으로나 그가 약할 수밖에 없었던, 약자의 입장에서밖에 없었던 그러한 입장을 누가 그를 살려주었습니까? 세자르라고 하는 어, 그 당시에 있어서 로마의 정, 권력의 정점에 섰던 어, 이 어, 큰 사람에 의해서 그가 보호를 받고 그리고 자기 정치 세력을 유지할 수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는 원래 기사였습니다. 아, 기병대의 기사였고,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 당시에 있어서 이 디베료 가이사라고 하는 그, 어, 이 가이사 황제는 상당히 음흉한 황제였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황제의 자리에서 물러나서 그 당시에 이 어, 카프리 섬이라고 하는 이태리 반도의 어, 이 서쪽에 위치한 온천이 나는 그러한 섬이었습니다. 그곳에 은거하면서 이제 자기는 정치 어, 행적의 모든 것을 쉬겠다라고, 은퇴하겠다라고 선언하고 그곳에 잠적해 있었습니다. 그러나 실상은 그가 곳곳에 세작들을 숨어놓고 간첩들을 숨어놓고 이 세자르가 어떻게 통치하는지를 보았었고, 나중에 세자르는 이 디베료 가이사를 배신하려고 하는 그런 음모를 꾸미다가 결국은 발각돼서 처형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자기 자신의 이 뒷배, 배경이 사라지는 그러한 상황에서 정치적으로도 그 다음에 원래의 자기 자신의 이 출신지와 민족과 이러한 모든 것이 약한 이 본디오 빌라도, 시대 소망은 본디오 빌라도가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님을 살려주려고 그렇게 노력하였지만은 자기의 정치적인 입지, 약한 정치적인 입지, 어, 위험했었던 정치적인 입지 때문에 육신적인 어떠한 것을 따르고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님을 넘길 수밖에 없는, 그래서 거기에 나오는 그 넘기다, 그래서 대제사장과 유대의 관원들이 빌라도에게 넘기고 빌라도가 다시 예수 그리스도를 넘기는, 예수님을 넘기는 그러한 그 상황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내가 유대인의 왕이냐, 그 왕이냐라고 하는 그 의미는 빌라도가 들었을 때는 그것은 정치적인 왕이 아니라 영적인 왕, 종교적인 왕, 어떠한 종교적인 논쟁이 그 뒤에 있음을 분명히 알았었습니다. 그러나 빌라도가 그렇게 물은 그러한 물음에 더해서 원래 대제사장이 씌운, 덮어 씌운 유대인의 왕이라고 하는, 그 당시에 유대인의 그 왕이라고 하는 제목은 거기에 등장하는 바라바, 다시 말하면 반란을 획책하면, 그 당시에 이 열심당원이라고 하는 것은, 유대인의 이 열심당원이라고 하는 그 반란 세력은 아주 미약한 상태였었습니다. 예수님의 그 재판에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갑자기 하루 만에 등장한 것도 이상한 일이었고, 그러나 또 많은 사람들이 이 바라바스를 응원하면서 그의 석방을 위해서 어, 이 빌라도가 그를 석방하도록 유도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더욱더 맹렬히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어, 비난했었을 것입니다. 이 빌라도에게 있어서는 이러한 이 축제일에 어, 이 죄인을 서, 어, 방면하는 것은 자기의 전적인 권한이었었습니다. 그래서 누구를 살려줄까라고 하는 그러한 질문에 앞서 이 빌라도에게는 둘 다를 석방할 수 있었습니다. 그가 두 명이든 세 명이든 네 명이든 열 명이든 스무 명이든 백 명이든 다 석방할 수 있는 권한을 누가 가지고 있었는가? 빌라도가 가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당시의 총독은 지금의 governor죠. 영어로 번역하면 governor고 어, 여기는 주지사, 우리나라 말로 하면 도지사에 해당되는 것인데, 아, 우리나라 도지사보다 훨씬 더 강한 권력을 가지고 행정력과 군사력과 그 다음에 경찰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아, 가, 어, 거의 정부와 비슷한 그러한 규모로 어, 권력을 행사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에게 있었던 어, 정치적 힘과 또 군사적 힘과 이러한 모든 것을 이용해서 다 방면할 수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그에게 있어서 바나바와 예수 그리스도를 둘 다를 방면하는 것은, 자유로 풀어주는 것은 그리 어려운 일이 아니었었습니다. 그러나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의 정치적 입장, 그리고 가족적, 민족적 배경, 이러한 것으로 인해서 어려운 결정을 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었습니다. 그에게 있어서 이 사건이 예수 그리스도라고 그들이 이름하는 이 메시아 예수 그리, 예수님께서는 정치적인 어떠한 의도가 그 뒤에 없었다는 것을 알아볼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유대의 지도자들, 그 다음에 백성들, 성난 백성들을 보고 앞에서 보이는 그것을 가지고 어떤 공의와 정의와 이러한 것보다는 앞에서 보이는 현실적인 어떠한 자기 자신의 약함으로 인해서 죽음으로, 십자가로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줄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인의 왕이냐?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한 사람을 위해서 돌아가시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바나바를 위해서, 한 사람을 위한 대속제물로서. 그러나 그 대속제물이 누구를 위한 것이었습니까? 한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만인을 위해서, 온 세상을 위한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게 되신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이 하나님께서 십자가로 이끄신 그분의 이 초림의 목적, 이 땅에 오신 목적, 구원을 위한, 십자가의 죽음을 위한, 그래서 그분의 왕국은 유대인의 왕, 그리고 모든 민족의 왕, 그리고 모든 온 세상의 왕, 그 왕 권위를 어디를 통해서 얻으셨습니까? 십자가를 통해서, 고난을 통해서, 그리고 죽음을 통해서, 부활을 통해서 그 길로 나가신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의 길은, 저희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희에게 주신 그 길은 모든 길이 그렇습니다. 모든 길은 바로 이 십자가의 길로서 가도록 요청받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할 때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신 그 길을 따라갈 수 있는 것이고, 또 그분께서 선택하셨던 유대인의 왕처럼, 아, 그리고 온 세상의 왕으로 등극하신, 그러나 그 길이 십자가를 통한 영광의 길이 아니라 고난의 길을 통한 아, 그분의 영광의 길에 이르셨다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오늘 어, 일요일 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사랑의 아버지, 오늘 저희가 당신의 말씀을 연구하면서 저희에게 주신 그 말씀을 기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선택하셨던 그 길, 십자가의 길, 고난의 길, 그러나 그 길을 통해서 온 세상을 구원하셨던 그분의 참 길을 저희가 따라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오며, 그래서 그 길을 따라감으로 당신의 귀한 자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고, 더 나아가서 당신의 귀한 제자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오며, 그래서 그 길을 따라서 당신께서 개척해 놓으시고 당신께서 허락해 놓으시고 약속하신 구원의 길로 저희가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오며, 또 그 길을 모든 다른 이들에게, 주위의 이들에게, 친구들에게, 가족들에게 전하는 저희 모두들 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기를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